네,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가수 영탁이고요. 전복 먹으러 갈래로 정말 오랜만에 쇼챔피언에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.
전복먹으러 갈래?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. 가자.
적재님의 별 보러 가자. 어, 그 노래를 들으면서, 예, <laughs> 그 노래를 들으면서 현실적으로 어, 할 수 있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해산물들을 어, 노래 가사말에 녹여서 어, 이렇게 노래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<laughs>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까먹기 번거로우면
이 노래는 그냥 첫 소절에 그냥 처음과 끝이 다 있습니다. 예, 전복 먹으러 갈래? 뭐 여기서 뭐 다 됐어요. <laughs>
장어 새우 대게. 걱정은 마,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 진짜야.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. 전복 먹으러 갈래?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
그냥 뒤에 포장마차 씬도 있고 바다 씬도 있는데 어? 그래서 쭉 <laughs> 연락을 돌렸는데 어, 다 마침 그때 시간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 친구들이 흔쾌히 어, 뮤직비디오 촬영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동, 정말 너무 사랑하는 친구 동생들이고 앞으로 평생 갈 어, 우정이기 때문에 제가 살아가면서 또 보은을 해야 되겠죠? 고마워. 국전이요? 아, 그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 그 뮤직비디오 감독님께서 어, 마지막에 그렇게 하면 좀 반전의 재미가 있지 않겠냐 하셔가지고 좀 망설였어요, 사실. 아, 이 자신이 없, 정말 없는 부분이었는데 그래도 또 감독님께서 어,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하니까 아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팬분들은 되게 <laughs> 저는 다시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시옷, 치읓, 비읍, 비읍, 시옷, 시옷. 힌트 좀 어렵게 해야 되겠죠? 힌트를 어렵게 줘야 되잖아. 아, 방이 있네요. 네. <laughs> 네. 아유, 방이 있네. 방이 엄청 많네. 네, 방이 있네요. 네, 아, 정말 <clears throat> 자주 보고 어, 자주 호흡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 또 코로나 시국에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그래도 곧 많은 상황들이 회복이 돼서 어, 더 자주 많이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. 네, 또 만나요. 내 사람들 thank you.
소주도 한잔할래? 안주가 끝내주잖아. 이거 마시면 우리 사는 거다.